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삼 기 교과 마가복음을 저희들이 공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 저희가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예수님의 사역의 하루입니다. 어, 이번 제가 공부할 내용의 각 소지별 제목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일요일은 나를 따라오라, 월요일 잊지 못할 안식일, 화요일 이어진 안식일 사역, 수요일 예수의 사역의 비밀, 목요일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고, 이런 내용들로 이번 제가 이과 교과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억절입니다. 마가복음 일 장 십칠 절의 말씀이 우리에게 기억절로 제시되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예수님께서 어부들을 부르시면서 이제는 더 이상 고기를 낚는 어부가 아니라 영혼을 낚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고 그들을 제자로 부르신 장면을 이 말씀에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직업을 활용해서 그 직업에서 그들이 봉사했던 그 열성 가지고 영혼을 하나님께 이끄는 그러한 제자들이 되기를 바라시는 그 열망을 이 기억절에서 저희들이 볼 수 있습니다. 사복음서는 각자 이렇게 다른 내용들로 시작이 되는데, 마태복음은 열두 제자를 임명하시고 산상수훈을 선포한 내용으로 시작이 되며, 마가복음은 네 제자를 부르시고 안식일에 예수님께서 귀신을 추방하시고 병자를 고치는 사건으로 시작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은 안식일에 예수님께서 나사렛 회당에서 공생애 첫 설교를 한 내용으로 시작이 되며, 요한복음은 소수의 제자를 예수님께서 부르시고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첫 이적을 행하신 내용으로 시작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마가복음에는 자주 등장하는 한 단어를 볼 수 있는데 곧이라는 단어입니다. 마가복음 전체에 마흔한 번 사용되어 있는데 이 단어는 우리에게 무엇을 시사해 주냐면 예수님께서 아버지에 대해서 즉각적인 순종을 하셨다는 것을 강조해 주고 있고, 또한 두 번째로는 종으로서 예수님의 분주한 사역을 강조하는 그러한 의미로서 이 단어가 사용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각적인 순종과 그분의 꾸준한 사역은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내용을 시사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의 종들로서 그분께서 우리에게 분부한 내용들을 우리는 즉각적으로 순종해야 할 것이며, 우리에게 맡겨진 그 일에 최선을 다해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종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일요소지입니다. 나를 따라오라. 예수님이 사람들을 제자를 삼는 이유는 무엇인지 마가복음 일 장 십칠 절을 다시 한번 저희들이 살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최고의 가치 있는 일이라면 그것은 바로 영혼을 구원하는 일이 될 것입니다. 그 사업에 우리가 쓰임받는 종들이 되기를 바라셔서 우리를 부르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만약 제자들이 농부였다면 영혼을 추수하는 농부가 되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예수님께서 그들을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부르신 때는 언제였을까요? 이미 제자들은 침례 요한의 소개로 예수님을 메시아로 따랐던 자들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전적으로 예수님을 추종하지는 않았습니다. 침례 요한이 잡히고 수확 없는 수고의 밤을 지낸 그들이 지치고 낙심되어 있을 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다가오셔서 고기를 배 한가득 잡을 수 있도록 배려해 주셨습니다. 그 다음에 그들을 사람 낚는 어부로 불러주신 것입니다. 그 제자들을 사람 낚는 어부로 부르신 그 배경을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어부들을 제자로 불렀을 때 그들이 보인 반응은 어떠했습니까? 마가복음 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조금 더 가시다가 세베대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보시니 그들도 배에서 그물을 깁는데 곧 부르시니 그 아버지 세베대를 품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여러분, 그 제자들이 보였던 반응은 동일했습니다. 베드로와 그의 형제는 그물을 버려두었고 세베대의 아들이었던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은 아버지와 품꾼들까지 버리고서 예수를 따랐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제자로 부름받았다면 우리도 분명히 버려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언제나 예수님을 첫째로 삼는 삶, 이게 진정 버려둠의 삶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확신합니다. 예수님께서 내게 무언가를 분부할 때 우리가 그분을 우선순위로 삼는다면 그 외의 모든 것들은 저희가 두 번째 또는 세 번째 순위에 두게 될 것입니다.
여기 시대의 소망 이백사십구 쪽의 말씀을 참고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그들의 그물과 고깃배들을 버리라고 요구하시기 전에 하나님께서 그들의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시리라는 보증을 그들에게 주셨다. 복음 사업을 위하여 베드로의 배를 사용한 대가는 풍성하게 갚음을 받았다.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 희생한 모든 제자들에게 분명히 보상한다는 것을 잊지 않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월요일 소지입니다. 잊지 못할 안식일. 안식일 회당에서 만난 귀신 들린 사람은 예수님의 가르침에 어떻게 반응을 했습니까? 마가복음 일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뭇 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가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이더라. 이십삼 절 마침 그들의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소리질러 이르되. 이 귀신 들린 사람은 매 안식일마다 교회에 출석하는 교인이었을 것입니다. 뭇 사람들이 예수님의 가르침에 정말 놀라운 반응을 보이고 그들의 마음속에 감동을 나타내는 그 순간에 이 귀신 들린 사람이 그 모든 분위기를 망쳐 놓았습니다. 소리를 지른 거예요. 이 귀신 들린 사람은 예수님을 어떻게 묘사했습니까? 여기 마가복음 일 장 이십사 절의 말씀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이 귀신 들린 사람은 예수님을 알아보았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자라고 분명히 선포를 했습니다. 당시 유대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려 하지 않았지만 이 마귀는 예수님의 정체를 분명히 파악하고 있었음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예수님은 마귀의 발언에 대해서 왜 잠잠하라고 말씀을 했을까요? 마가복음 일 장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그것은 그 당시의 시대적인 상황 때문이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메시아를 죄에서 해방시켜주는 메시아로 고대하지 않았고 그들을 로마의 압제에서 해방시켜줄 정치적인 메시아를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이 메시아임을 알았더라면 유대 지도자들의 시기와 견제로 인해서 예수님의 사업은 곧장 위기에 처해졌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아시고 잠잠하라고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무엇을 알 수 있냐면 안식일은 진정 회복의 날이고 해방의 날이란 사실입니다.
유대인들은 이 안식일을 범하지 않기 위해서 수많은 규례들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규례들과 의식들이 그런 무거운 짐이 되었지만 예수님은 이 안식일에 귀신 들린 자를 온전히 해방시키는 이 사건을 통해서 안식일은 회복의 날이며 해방의 날이고 자유를 누리는 날이라는 사실을 그들에게 분명히 알려준 것입니다. 여러분, 안식일은 바로 이런 날입니다. 우린 안식일마다 세상의 모든 근심과 염려를 다 내려놓고 참된 자유를 누려야 될 것이며 마음속에 진정한 평강을 누려야 할 것입니다. 화요소지입니다. 이어진 안식일 사역. 안식일의 회당 예배 후 예수님이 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방문한 곳이 있었습니다. 어디였습니까? 바로 시몬과 안드레의 집이었다고 마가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의 집에서 예수님은 어떤 일을 하셨는가? 여기 마가복음 일 장 삼십 절 삼십일 절의 말씀에 의하면 시몬의 장모가 열병으로 누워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베드로가 이미 결혼한 기혼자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장모의 열병을 치료해 주셨는데 예수님은 즉각적인 치료를 해 주셨고 이 여인은 나음을 입자마자 즉각적으로 예수님과 제자들을 위해서 섬기며 봉사하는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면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즉각적으로 용서해 주시고 우리는 용서받은 그 기쁨으로 다른 사람들도 이 용서를 경험하도록 섬기며 봉사하는 것을 주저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안식일을 해진 후에 봉사는 계속 이어졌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삼십이 절로 삼십사 절의 말씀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물어 해질 때에 모든 병자와 귀신 들린 자를 예수께 데려오니 온 동네가 그 문 앞에 모였더라. 예수께서 각종 병이 든 많은 사람을 고치시며 많은 귀신을 내쫓으시되 귀신이 자기를 알므로 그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왜 사람들이 해질 때 이렇게 몰려들었을까요? 이유는 랍비들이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랍비들은 계속해서 예수님이 혹시 안식일을 어기면서 어떤 일을 하지 않을까 하는 그 감시의 눈초리로 보기 때문에 해가 진 다음에 예수님이 계신 문 앞으로 모여든 것입니다. 모든 환자들이 치료를 받고 그들의 도움을 받고 돌아가기까지 예수님의 봉사는 결코 멈춰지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병자들은 물론 많은 귀신들까지 치유를 받았는데 여러분, 예수님 당시에 정말 귀신 들린 자들이 많았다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오늘날은 어떻습니까? 믿지 않은 많은 사람들은 경중의 차이는 있지만 다 귀신의 지배를 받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을 참된 치유자 되시는 예수님께 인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수요서입니다. 예수의 사역의 비밀입니다. 예수님의 성공적인 사역의 비밀은 바로 기도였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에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정말 피곤한 몸이었지만 아침 일찍이 침상에서 일어나셨고 한적한 곳에 나가서 하늘 아버지의 놀라운 능력을 간구하는 기도의 시간을 반드시 가졌다는 사실입니다. 여기 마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에는 네 가지 동사가 등장합니다. 일어나, 나가, 가서 기도하시더니. 이 네 동사 가운데서 기도하시더니 이 동사만 미완료 동사이고 나머지는 다 과거 동사입니다. 이것은 무슨 의미를 우리에게 던져주고 있습니까? 예수님의 기도는 진행 중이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분은 결코 기도의 삶을 중단하지 않으셨고 그분은 한적한 곳에서 기도하셨을 뿐만 아니라 기도하면서 봉사했다는 것을 시사해주는 말씀입니다. 여기에 바로 예수님의 성공적인 사역의 비밀이 들어있다는 것을 우린 결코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예수님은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누가복음 육 장 십이 절로 십삼 절의 말씀을 대표로 보겠습니다. 이때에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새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밝음에 그 제자들을 부르사 그 중에서 열두를 택하여 사도라 칭하셨으니. 여러분, 예수님은 아무리 피곤할지라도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을 결코 줄이지 않으셨습니다. 결코 생략하지 않으셨습니다. 여기에 예수님의 사역에 성공적인 비밀이 들어있다는 것을 결코 놓쳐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일이 닥치면 그 일을 하느라고 기도하기를 우리는 생략해 버릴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여기 시대의 소망 이백오십구 쪽, 이백육십 쪽에 예수님의 기도의 생활을 다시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그는 무지한 자들을 가르치시며 앓는 자들을 고치시며 눈먼 자들을 보게 하시며 무리들을 먹이시면서 종일 수고하시다가 땅거미가 질 때나 혹은 이른 아침에 아버지와 교통하기 위하여 산의 성소를 향하여 길을 떠나셨다. 그는 온 밤을 기도와 명상으로 보내시다가 사람들 가운데서 일을 하시기 위하여 먼 동이 틀 때에 돌아오시는 일이 종종 있었다.
그분은 분주하면 분주할수록 더 많이 기도했다는 것을 이 내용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여기 영감의 글에 보면 예수님의 기도와 그분의 삶의 어떤 사건들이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를 이렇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치료봉사 오백구 쪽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떤 큰 시련이나 어떤 중요한 사업을 위하여 준비하실 때에 한적한 산에 들어가셔서 당신의 아버지께 기도하심으로 밤을 지새곤 하셨다. 열두 사도의 안수, 산상설교, 변화산의 경험, 심판정과 십자가의 고통, 부활의 영광, 이 모든 일들이 있기 전에 하룻밤에 기도가 먼저 있었다. 우리 또한 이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계획한 어떤 프로그램을 수행하기 전에, 그리고 교회가 계획한 어떤 일을 이루기 전에 우리가 반드시 기도의 시간을 먼저 갖는다면 그 모든 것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을 분명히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목요소지입니다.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고. 예수님께서 나병 환자를 치료한 사건이 마가복음 일 장 사십 절로 사십오 절에 등장합니다. 그 당시 사람들은 나병을 어떻게 인식했는지 영감의 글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시대의 소망 이백육십이 쪽의 말씀입니다. 동방에 알려진 모든 질병 중에 문둥병은 가장 무서운 병이었다. 그 불치성과 전염성, 그리고 그 병이 희생자에게 끼치는 끔찍스러운 결과 등은 가장 용기 있는 사람조차도 공포로 가득 차게 했다. 유대인들 간에 이 질병은 죄 때문에 받는 심판으로 여겨졌으므로 하나님의 치심 혹은 하나님의 손가락으로 불려졌다. 그 병은 뿌리를 깊이 박고 근절할 수가 없으며 치명적이어서 죄의 상징으로 간주되었다. 일단 이 질병에 걸리게 되면 이건 하나님의 심판으로 받아들였고 사람들은 절망적이었습니다. 혹시 그들이 왕 위에 있다 할지라도 그 자리를 분명히 떠날 수밖에 없는 그렇게 무서운 질병이 바로 이 나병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병의 치명적인 상태는 죄의 상징으로 간주하기에 절대 부족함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 당시 사람들에게 가장 공포의 질병이 바로 나병이었다는 것이죠. 레위기서에 의하면 나병 환자가 취할 조치가 거기 등장하는데 레위기 십삼 장 사십오, 사십육 절의 말씀인데 나병 환자는 옷을 찢고 머리를 풀며 윗입술을 가리고 외치기를 부정하다 부정하다 할 것이요 병 있는 날 동안은 늘 부정할 것이라. 그가 부정한 즉 혼자 살되 진영 밖에서 살지니라. 먼저는 반드시 격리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이 질병에 대한 처리법이었어요. 이 질병은 얼마든지 전염성이 있었기 때문에 반드시 격리가 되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마치 죄를 짓게 되면 우리가 하나님에게서 분리된다는 이런 인식을 갖기에 충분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람들을 먼 발치에서 보게 될 경우에 옷을 찢고 머리를 풀며 소리를 질러야 되는 것입니다. 침이 튀어나오지 않게 윗입술을 가리고 외치는데 부정하다 부정하다 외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로 하여금 결코 가까이 근접하지 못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엘리사 시대 이후로 나병 환자에 대한 치유의 기적은 결코 행해지지 않았습니다. 예수께 나온 나병 환자는 그분이 치유하실 것을 어떻게 확신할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의 심판으로 간주하면서 낙심할 수밖에 없었던 이 나병 환자가 어떻게 예수님께 담대히 나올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 시대소망에서 그 배경을 살펴보겠습니다. 시대소망 이백육십삼 쪽입니다. 그는 그리스도께서 과연 자기를 고쳐주실까 하고 의심하였다. 그가 과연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고통을 받고 있는 자라고 여김을 받는 자를 굽어보실까? 그도 바리새인과 의사들과 같이 자기에게 저주를 선언하고 사람 사는 곳에서 도피하라고 하지 않을 것인가? 그는 예수에 관하여 자기가 들어온 모든 것을 생각해 보았다. 예수에게 도움을 구한 자 중에 한 사람도 그냥 돌아간 자는 없었다. 이 불행한 사람은 구주를 찾기로 결심하였다. 그는 소문을 통해서 아니면 먼 발치에서 정말 예수님에게 나온 어떤 사람일지라도 반드시 도움을 얻는 것을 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정죄하지 않고 그들을 사랑으로 수용하면서 그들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는 것을 보면서 이 사람도 믿음의 용기를 갖게 된 것이죠. 이 믿음 가지고 그는 예수님께 돌진하게 되었고 결국은 예수님의 자비하심으로 치료를 받게 된 것이죠. 예수님은 나병 환자에게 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그렇게 지시했을까요? 마가복음 일 장 사십삼 절 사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말고, 다시 말하면 소문 내지 말라는 말입니다. 왜 예수님께서 이렇게 지시했을까요? 그 당시에 제사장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갖고 있는 편견 때문이었습니다. 시대의 소망 이백육십사 쪽의 말씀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제사장들이 이 문둥병자의 치유에 관한 사실을 알았다면 그리스도를 증오한 그들이 부정직한 판결을 내리게 될는지도 모를 일이었다. 예수께서는 이적에 관한 어떤 소문도 그들에게 이르기 전에 그 사람이 자기 몸을 성전에서 내보이기를 원하셨다.
그리하여 공정한 결정을 받을 수 있게 될 것이며 회복된 그 문둥병자는 가족과 친구들과 다시 한번 결합하도록 허락을 받게 될 것이었다. 이 병이 나았다고 그렇게 최종 판단을 해야 될 제사장들이 부정직한 판결을 내려서 이 사람으로 하여금 가족과의 만남을 갖지 못하게 할까봐 이걸 아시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이 변화를 이 나병 환자가 가만히 있겠습니까? 그는 만나는 사람들에게 분명히 이 사실을 알렸을 것이 틀림없습니다. 나병 환자의 치유는 죄의 문둥병을 치유한 예수님을 생각나게 만들어줍니다. 우린 죄 때문에 하늘가족과 분리된 자들이고 더욱이 하나님과 분리된 자들입니다. 예수님을 만났을 때 나병 환자가 온전히 치유를 경험한 것처럼 죄인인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게 될 때 순간적으로 치유를 받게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 결코 잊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이 나병 환자를 치료하는 이 놀라운 사건을 통해서 우리의 죄도 아무리 치명적이고 아무리 희망이 없는 죄처럼 보일지라도 그분께 나오는 자들은 온전히 구원을 받고 용서를 받는다는 사실을 나병 환자의 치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놀라운 치유를 우리에게 제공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며 우리 주변에 이렇게 치명적인 죄의 질병에 걸려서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예수님을 소개하고 예수님께 나올 때 그들에게도 희망이 있다는 것을 알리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이번 이과 교과 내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